2018 아프리카TV 어워즈 이색 현장 bj 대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최고다 최고다 윽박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프리카TV bj 어워즈 이색 현장 bj 대상은 최고다 윽박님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대상을 받게 되면 해외 정글에 간다는 공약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TV에서 대상을 받는 거기 때문에 녹화방송은 하지 않을 거고요 토수민족 체험을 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확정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열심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형들. 하이요, 육박입니다. 육박이가 <laughs> 태국 치앙마이에 도착했어요. 여기 여주, 아. 자꾸 이거 여기 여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 아니거든요. 여러분, 잘 보세요. 여주에 어, 이런 풀 솔직히. 있어요. 어, 솔직히, 어 여주에 이런 분있고요그 다음에, 아 여주라고 아니라고 설명을 드릴 는데 여기 진짜 여주 아니에요? 여주에 이런 비슷한 나무가 있어요. 어, 여기 그 표지판을 보여드리면 되나? 아니, 여기 태국 맞다고요. 아니왜 사람 말을 합니다. 어. 아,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렇게 생긴 연예인 없습니다. 인정하시죠? 오케이, 여기 보이죠? 딱 봐도 이거 딱 태국이잖아. 글자부터 틀가 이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어, 윽박이를 환영합니다. 어, 웰컴 투 윽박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바로 그런 겁니다. 어, 웰컴 투 윽박. 어, 준비했어요, 이거. 일부러 준비한 거예요. 음. 그리고 차를 하나 렌트했습니다. 샤라 2차 타고 카렌족을 지금 바로 만나러 갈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소개해드릴 분이 한분 있습니다. 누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 진짜 우리 별명이 거시기 형님이거든요, 별명이. 우리 거시기 형님이 태국말 말레이시아 그러니까 동남아 쪽으로 사업을 예전에 쭉 하셨다가 지금은 제가 오도바이에 취미가 빠지셨는데 오늘의 가이드예요. 태국말 진짜 잘 하십니다, 형님. 자기 소개를 태국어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형님? 어, 어렵다. 어, 아, 아야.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태국의 치앙마이라는 곳입니다. 어, 태국의 치앙마이라는 곳. 그리고 근데 여기 뒤에 계시는 여기 사진 속에 여기 계신 분이 그 분이래요 태국의 왕이시라고 합니다 오케이 일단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바로 한국의 민속촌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어, 이야기가 빠를 거예요 한국의 민속촌인데 그 민속촌이 그냥 민속이 아니라 소수민족분들이 모여서 살고 있는 곳입니다 소수민족분들이 모여서 살고 계신 곳거기에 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숟가락이랑 여기 갓 갓이랑 모자 자 이런거는 뭐 얼마나 할래 나? 어. 이거 얼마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어 익스쿠즈미 어하우머이지 캡? 일박? 마하르박? 마하르박? 이빨? 이빨? 어야 뭐라고 하시는 거냐? 이거 이빨 닥치래 아 이빨 닥치라고 근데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지금 여기 선생님이 지금 안 계신데 여기 석궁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방송키기 전에 해봤는데 이거 저 진짜 잘쏘거든요 일단은 이거 허락을 맡아봐야 되는데 허락을 또 이렇게 머니를 드리고 하는 거라고 제가 어, 배웠거든요. 거시기 형님한테. 어 아이들 아 잠깐 아 아기구나 어머인줄 알았는데 아기네. 그러면은 아기한테 어, 뭐라 말해야 되지? 썩궁 어 썩궁 어, 할아버지 이거 썩궁 썩궁 어궁뻥어 어. 어, 빵! 형들, 이거 지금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쉽게 당기셨잖아요. 근데 이거 엄청 어렵거든요? 이게 당기는 힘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잘 봐요, 형들. 소리 들어봐? 와, 이게 형들, 이게 다 대나무로 만든 건데, 이게 다 박히는 거야. 이거 지금 보이죠? 여기, 여기. 윽박이는요, 이스트로폼을 조절해서 이거를 맞춰볼게요, 이거. 쏘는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분필, 음. 코리아 미 예. 출신. 예. 와! <laughs> 형들 이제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내가 이 넓은 관역에서 스트로폼 맞춘다고 했죠? 바로 그날 스트로폼 때를 박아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윽박이상남자 스타일이에요. 쌍남자 스 와! 아니 형님. 여러분 거시경 형님이 이번에 바나나를 맞춰보라고 하시는데요 아 바나나를 맞추면은 먹을 수 있는 건가? 대한민국 군필의 자존심 <목소리> 와우 어머머머머 고리안 아미 취사병 사격 잘합니다 이게 취사병이지만 사격에는 남다른 소질이 있어요 바로 그냥 꽂아버렸죠? 지도 새도 모르게 꽂아버렸죠? 이겁니다 이걸 한번 형들 먹어보자 와 구멍이 그냥. 야, 시가 엄청 달아. 근데 한국 바나나보다 당도가 훨씬 높은 것 같은데요. 훨씬. 아니 진짜 우리나라 거보다 훨씬 달아. 아 독이 들어가서 그래. 아 괜찮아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와 진짜 그냥 놀라지 마요. 나 아까 사전답사 왔다가 깜짝 놀랐잖아. 목에 링을 얼마나 많이 이렇게 끼신 건지. 오케이 왔다 찾았다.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이 바로 카렌족 분들입니다. 여기 계신 분 바로 카렌족 분들. 와, 와, 와. 어, 나이스 미치ュー. 어, 여기 계신 여기 선생님이 여기 카렌족의 어 아마 대장님이 아니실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링 체험을 좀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고. 네, 아. 이거는, 이거는 체험할 수 있는 거래. 네, 아, 옆에 거는 체험이 네. 불가한 거고, 여기 체험이 네. 가능한 거. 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아, 네. 아, <laughs> 네. 땡큐. <웃음> 아, 아, 바로 이거면서? 네, 어? 수웨 수회 수회 수웨아 oh thank y 한번 걸어온다고 좀보해요어 h runaway 어, run 네. 와 근데 오늘 이거 무겁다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미인의 기준이래요 미인의 기준 꼬컹까 네. 사디카 이즈메 우르얌에 모카 내발이 아우 잘 올라가요 아 좋다 와오 여기 애기 친구들이었네 여기 애기 친구들한테도 인사드릴게요 공갑 네. Oh, sorry, how old are you? Elohim? Mm. Elohim? Uh, okay. 11? Your h 한살 11? 친구라고 합니다. y o 살 친구. How old are you? 6? 6? 아, thank you, thank you. Wow. Um, Korea? Uh, very handsome guy. Understand? Uh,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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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읍박이가 사고 싶은 거 여기 또딱 있네. 이거 사야지. 이거 사야지. 우리 내가 귀는 안뚫어서 귀는 못하지만 이거 우리 엄마가 사다 드리면 엄마 귀걸이 하라고 하셔야지. 우리 엄마 귀걸이. 근데 잠깐만. 뭐야? 오케이. 오, 아 병따개래요. 병따개. 형들 이게 그 이자 그 콜라 콜라 사이다. 집에다가 두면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와, 이거 이거는 파래 하는 건가? 이, 이거, 어떻게, 이거 팔에 못할것 같은데? 이거 스프링인가? 오케이, 형들. 2분으로 선택할게요, 2분. 오케이, 쇼핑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자. 나우라간. 나 나오, 형님, 나우라간이 무슨 말이에요? 나우야 나우라우 아! <laughs> 호박이! 이거는 병따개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는? 아! 아주 좋아요? 어, 이즈미. 포네노. 포네노 그루. 어, help me. help me. 오케이. Okay. <laughs> 와우. 일단 형이 여기 뒤에 바나나 나무가 있어요. 바나나 나무. 칼로 따라고 하셨는데 내가 한번 여쭤볼게요. 어, 티셔 어, 이즈미 코리안. 무에타이 프로. 어, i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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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능하대요. 오케이. 선생님이 된다고 했습니다이 정도는 기본 아니겠어. 아, 이거를 뭐뭐 이거를 뭐형 이거 뭐 칼로 따니까 자연의 왕이면은 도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일단, 하든 못하든, 도전! 도전! 해보자. 간다, 간다. 칼은 <laughs> 좀 응원, 응원 구호가 있나요, 형님? 응원. 파이팅, 파이팅? 응. 마토. 마토. 마토? 어, 마토! 마토! 마토, 마토, 마토! <laughs> 칼은 좀 응원 구호라고 합니다, 들 오케이, 갑니다. 저도힘좀 썼습니다 봤죠? 근데 아씨가 다리 좀 찍어줘 아 근데 아아저 병원 갈게요 빠나 윽바이가 지금 정강이로 했습니다 아 그러면 나눠서 한번 먹어보자 나눠서 지금 손수 이렇게 까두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어 네. 먼저 먹어보라고 아 먼저 먹으라고? 아니 아 선생님 희현 먼저 먹안나 아, <laughs> 선생님 먼저 <laughs> 선생님 먼저는 어야어 <뭐야. 웃음> 희천 <히천> 먼저 안. <laughs> 아 이거 되게 벌침이가 선생님, 선생님도 싫어하시는데요. 어. 오케이만 이즈네. 올라갔고. 아앙아앙앙 선생님도 싫어하시는데 한번 먹어 볼게요. 어. 아니 형님들. 아니 왜다 피할 아니. 바나나 하나가 들고 있는데 이다 피하시는데? 한번 먹어 볼게요. 나는 거짓말 안 합니다, 여러분. 알죠? 아삭하 네. 아, 네.

그니까. 자기네들끼리 올라가면 위험하다고 그러는 것 같아. 카렌종 말이라 뭔 말인지 모르겠네. 느낌이 그래. 아 느낌이 그래요? 아어 네, 네. 어, <laughs> 괜찮아가 뭐예요 y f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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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라이 e n d my f 이 i e n d my friend, my 그래. 어, 어, friend, my f 리 i e n d my friend, my friend, i e 나무 올라가서 열매 하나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원래는 여기 장대를 이용해서 열매를 주시는 것 같은데 올라갈게요 와 내가 이거 운동을 하지 얼마나 오래됐는지 모르겠는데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 정도면 뭐빠의 기본 으아아아아아악 헤브 맨 헤브 맨헤 언너 트러블 오케이 오 땡큐 오 땡큐 땡큐 오케이 형들 지금 여기 앞에 있거든요 조금만 더 힘을 내볼게요 어, 조금만 더 앞으로, 오케이. 투 쓰리 투원 오케이. 백대 형들 보이시죠. 오케이, 이제 거시견이 받아주실 거예요. 오케이, 던질게요. 오케이, 와 우와, 우 <laughs> 이제 맛을 한번 봐 우와, 우 맛을. 어, 오 땡큐. 와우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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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따온 건안 익은 것 같아요. 어서 여기 좀 오, 집이 나오는데, 오신세깔 집이 막 나와요. 맛은 이거 배야 배 아닌가? 응, 음. 이게 아이스크림 탱크보이 맛도 나고요. 계속 먹어보면은 그~ 간 맛이 나요. 감마 <laughs> 이거 먹는건가? 음. <laughs> <laughs> 음 오케이 일단은 정중하게 인사 한번 드리고 응, 이제 내려가야지 시간이 지금 초과 됐어 제가 전기가 안 돼가지고 늦게 켜가지고 오케이 어, 티셔 츠 고고가 어, 베리베리 마토 하트 어어어 오케이, 바이빨이어리이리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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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게리 빨리 빨리 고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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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